자, 윤활유의 여과 방식 중에서 가장 깨끗하게 오일을 여과하는 방식이 뭐냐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가장 깨끗하게 오일을 여과시키기 위해서는 오일 전체를 어떻게 필터를 거치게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그게 뭐 어떤 방식이었는데요. 반반 나누는 게 아니라 반은 베어링, 각부 윤활 요소로 보내고 반은 베어링, 필터죠. 필터 쪽으로 보내는 분류식보다는 뭐다? 전체를 다 필터 쪽으로 보내는 전류식이 훨씬 더 여과 성능이 좋을 겁니다. 대신에 이제 전류식 같은 경우는 전체를 여과하다 보니 필터의 성능이 빨리 잃어버리지, 이렇게 정상적인 성능을 발휘하기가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 상황에서 바이패스 밸브라는 것이 있다고 했죠. 보상 밸브. 이 보상 밸브를 통해 가지고 필터가 막혔을 때 바로 다이렉트로 베어링부 각 마찰 요소에 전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답은 2번이죠. 자, 오일 펌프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라고 물어봅니다. 자, 기어를 이용한 펌프가 있었죠. 내접형, 외접형 이렇게 크게 두 가지가 있었고요. 로터리 기억나시죠? 로터리 회전체 펌프. 그 다음에 vane은 그 스티어링, 우리 파워 핸들에 사용되는 오일 펌프라고 말씀드렸을 겁니다. 용량이 가장 크고, 펌프 용량이 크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엔진 동력을 많이 빼앗아 간다. 연비나 출력 면에서는 마이너스인 부분이 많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모터 펌프는 유체, 특히 오일 펌프 종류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중 기관의 유압이 높아지는 원인이 아닌 것을 고르라고 하네요. 높아지는 원인이죠. 높아지는 원인. 자, 기관 오일의 점도가 높아 끈적끈적해요. 끈적끈적하면 펌프가 돌아도 어떻게 잘 유체를 밀어 올리지 못할 겁니다. 압이 많이 쌓이겠죠. 자, 그 다음에 오일 필터가 일부분 막혔어요. 바이패스 밸브가 열리기 전에 일부분 막혔기 때문에 어떻게 유체가 잘 흘러가지 못할 겁니다. 압력이 높아지겠죠. 자, 유압 조절 밸브, 릴리프 밸브라고 이야기한댔습니다. 자, 스프링의 장력이 너무 과대해요. 딱딱하게 막고 있기 때문에 펌프에서 부하가 걸려서 어떻게 팬 쪽으로 리턴 시키고 싶은데 리턴을 못 시키는 거죠. 리턴 안 되니까 당연히 압력이 높아질 겁니다. 자, 기관 베어링의 마모가 심해서 오일 간극이 커졌어요. 오일 간극이 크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오일이 조그만 압력에도 잘 바깥으로 흘러나가겠죠. 그럼 전체적으로 압력은 어떻게 된다? 낮아질 수밖에 없다. 그럼 얘는 뭐야? 압력이 낮아지는 원인, 높아지는 원인은 아닌 것을 고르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4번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8번 문제 보겠습니다. 엔진 오일을 점검하였더니 오일의 색깔이 검은색을 띄었다. 심하게 오염됐다고 봐야겠네요. 그죠? 이것으로 알 수 있는 사실은 답이 나왔네요. 1번 바로. 심하게 오염되었다. 내용 나온 김에 해봅시다.